안녕하세요. 영화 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사랑하고 있습니까? 라는 영화입니다. 김소은님, 성훈님이 각각 여자 주인공, 남자 주인공으로 출연한다라고 하는데요. 카페 알바생과 카페 사장님 사이에 벌어지는 썸, 로맨틱 코미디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보고 나와서 얼마나 재미있는지, 볼만한지 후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직남 한줄평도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 김소은, 성훈 주연의 사랑하고 있습니까? 영화 잘 보았습니다. 네, 이 영화는 요새도 로맨틱 코미디를 이렇게 만드나 싶네요. 손발이 오글거리는 것을 떠나서 끝까지 영화를 보기가 솔직히 좀 힘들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화가 재미있다 없다를 떠나서 좀 그렇네요. 상당히 좀 뻔하고 고구마를 정말 많이 먹어서 사이다가 정말 땡기는 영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로맨틱 코미디를 좋아하시는 분들, 김소은 배우님이나 성훈 배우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셔도 괜찮을 영화라고 생각이 될까요? 판단은 다른 분들의 평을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향 세팅이 좀 너무 거칠게 되어 있어가지고 남자 주인공이 좀 소리 지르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조금 듣기가 거북했다, 그러한 면도 조금 아쉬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직남 한줄평 암유발 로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